네, 안녕하세요. Made in Me의 정태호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난 것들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사연을 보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요, 이루어 사이트를 통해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다리털이 없었으면 좋겠다. <laughs> 셀프 왁싱하는 법을 알고 싶다라고. 네, 사과님이 보내주셨네요. 네, 사과. 그 왁싱하면 그 여성분들이 이제 뭐 여름에 해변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왁싱들이 있잖아요. 여기, 뭐 여기, 저, 저기 이렇게 많이 있는데, 네. 어쨌든 셀프 왁싱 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기존에 나와 있는 기성 제품들을 사가지고 와서 집에서 하는 것도 할 수 있고요. 하지만 그렇게 하면 Made in Me가 아니죠. 집에 있는 흔하디 흔한 재료들로 셀프 왁싱을 할 수 있습니다.
와우.
오늘은 이제 얼마나 왁싱이 잘 되는지 비교하기 위해서 왼쪽 다리 그리고 이제 오른쪽 다리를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다리에 털이 그렇게 많지 않은 관계상 저희 작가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일로 나오세요.
올려야 되나요?
네?
다리 이렇게.
우선 일로 오세요. <laughs> 이렇게 겁이 많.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저 이거 만들고 있는 작가입니다.
<laughs> 아니, 하기 싫은 거예요? <laughs> 네네. 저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약간 왼쪽 뭐 편하신 대로 해주시겠어요? 건방지게. 네. 와. 우선은 그래도 이제 긴 바지 입었더라도 요쪽보다는 요쪽이 낫잖아요.
네.
그래도 요쪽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고 기다리면 됩니다. 언제까지? 마를 때까지. 자, 다리 올려주시죠. 네. 왁싱의 묘미는 바로 요거죠. 요거. 와! 그리고 남은 거즈 있거든요. 이 거즈가 굉장히 유용하게 필요합니다. 바로 입에다가 네. 어, 자, 뜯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예, 예. 이게, 이게 지금 여기가, 와. 아, 말끔해요. 지금 뭐 이쪽 부위는 거의 애기살처럼 뽀얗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거는 Made in Me 셀프 왁싱. 네, 뭐 성공, 뭐 실패를 떠나서 집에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사실 알려드렸습니다. 뭐 사과님 집에서 네, 셀프 왁싱 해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프다면 기존에 있는 왁싱 제품을 사서 <laughs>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네. 메이드인미는 네, 다음에 더 보다 유익하고 박진감 넘치는 <laughs> 아이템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Made in Me!
타조.